안녕하세요, 허율입니다. 제가 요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더라고요. 댓글들 응원해주는 댓글 다 감사드리고요. 결과 발표는 20일 날 대댓글로 제가 달아드릴게요. 커뮤니티에 올리는 것보다 제가 대댓글로 DM이나 메일로 배송정보 알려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영상을 키게 됐냐면 제 유튜브를 보니까 조금 뻔한 거밖에 없더라고요. 리뷰나 패션 정보, 그리고 가끔씩 일상 이거밖에 없어서 조금 지루한 것 같긴 한데 저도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는 그런 컨텐츠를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저의 패션 성장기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20살 때도 옷에 관심이 없긴 했는데 제 20살 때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laughs> 첫 사진부터 강렬한데 이거? 옷에 관심 없는 사람 같죠? 그냥 블레이저에 이 복숭아뼈가 보이는 기장감에 이 슬랙스를 착용을 했는데, 근데 그 와중에 그 척테일러, 이게 아마 아이보리 색깔인가 그걸 건데 이때 좀 말랐나? 이때도 한 60, 이때는 한 60대였던 것 같긴 한데 60, 70 왔다 갔다 하긴 했을 거예요. 근데 나름 저 때는 옷 좀 잘 입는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제가. 왜냐면 슬랙스에 자켓에 게다가 벨트까지 했네, 자세히 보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와, <laughs> 이거 심각한데? 이거 나름 괜찮지 아닌가? 아니, 이때도 척테일러 신었네. 근데 이땐 약간 이 스트레이트 진이긴 한데 엄청 스키니한 거가 아니고 조금 체형에 맞는, 좀 알맞는 바지를 신어서 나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체크 셔츠는 뭐지? 그리고 이 자신감 넘친다는 표정 뭐지? 근데 아까랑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나아졌다, 맞죠? 이때 근데 넣어 입는 걸 되게 좋아했네. 그냥 죄다 넣어 입었네. 그리고 이 동그란 서클링이라고 했었나? 이 벨트가 진짜 유행했었어요. 그리고 쇼핑몰도 보세 쇼핑몰만 조금 이용하긴 했었는데 아마 이때부터 옷을 조금 관심을 좀 더 가진 느낌? 그래서 혼자만의 이 스타일을 창작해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laughs> 이건 뭐지 진짜? 이거 죄다 넣어 입었네 그냥. 주변에서 안 말렸지 이걸? 이 신발도 보세고 바지도 보세. 이거는 빈티지샵에서 샀던 타미힐피거 셔츠인데 이거 한 4만원 해줬나? 4만원 주고 샀나? 2만원인가 4만원 주고 샀을 거예요. 와, 아찔하다 진짜. 이게 한 스물한두 살 이때쯤일 건데 이건 좀 괜찮지 않나요? 이건 조금 그래도 봐줄만 한데? 약간 머리도 좀 정돈이 되고 이 플란넬 셔츠에다 이 왕벨트는 진짜 어떡하지? 계속 따라다니네 이건. 그리고 이제는 보세 쇼핑몰에서 마구잡이로 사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보세 쇼핑몰을 찜해 놓은 다음에 거기서만 샀던 것 같아요. 행복해 보이네요. 아마 이때가 파마 망했을 때인데 이 비니도 맨날 이때부터 비니를 처음 쓰긴 했어요. 머리를 가르려고 비니를 쓰긴 했는데 아마 이때부터 비니를 조금씩 쓰고 있지 않았나. 이거 완전 똑같이 따라한 거거든요. 이거 바지까지 똑같은 거 샀는데 바지 안 보이나? 아니, 뭐야.
아니, 허벅지가 터질라 그러는데? 막 이렇게 막 레이어드 한 것도 따라하고. 여기도 진짜 유명했는데 닥터제이 스토리 아나요? 닥터제이 스토리 여기도 진짜 유명했는데 이 가디건도 이렇게 똑같이 샀다. 근데 뭐 어김없이 보이는 왕벨트, 이 척테일러. 척테일러는 진짜 많이 신었네 내가. 그리고 조금씩 이제는 브랜드도 조금 보기 시작합니다. 아더에러 아시죠? 아더에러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도 반팔은 조금 저렴하게 샀던 것 같은데 한 5만원인가 6만원에 그 매장에서 샀거든요. 홍대 매장에서 산 건데 이거 괜찮죠? 그래서 약간 이때부터 브랜드에 좀 눈을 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막 가끔씩 이렇게도 입어주고, 아디다스 반바지는 뭐지? 하여튼 이렇게만 보면 괜찮다. 이렇게만. 이건 홍콩 여행 간 건데 이 상의는 This is Never That 반팔이고요. 이때부터 약간 무신사를 좀 이용하긴 했어요. 그리고 아우터는 빈폴 바람막이. 이거 빈폴 바람막이에 대한 썰이 있는데 이게 홍콩을 간 거란 말이죠. 홍콩을 갔는데 그 절 같은데 가는 코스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어떤 꼬마애가 이거 향 같은 거를 한 진짜 막 폭죽 마냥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이렇게 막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 향을. 근데 그 꼬마가 내 이 빈폴에 이렇게 한 거죠. 실수로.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실수로 한 건데, 근데 보니까 조금 그을러져 있고 막 화장실에서 이렇게 해도 막 하여튼 근데 지금은 제가 사이즈 작아서 못 입긴 하는데 이런 것도 괜찮죠. 이거는 제 사촌 동생이 찍어준 건데 사촌 동생이 사진 좀 잘 찍긴 해요. 근데 이때도 이렇고 다녔다. 근데 이거 좀 되게 잘 나왔다. 그리고 여기도 홍콩. 신발은 바꿨다. 신발은 뉴발란스 신발에다 바지도 조금 아까보다는 좀 통이 있죠. 약간 세미 와이드 느낌? 그런 느낌의 바지고, 가디건은 아까 그 닥터제이 스토리의 그 가디건이에요. 보세. <laughs> 또 동그란 벨트 있네. 아이. 아마 이 이후로 제가 훈련소를 가게 돼서 머리를 잘랐거든요. 머리를 미니까 자신감이 사라지고 그러던 시기인데, 근데 이때도 조금 옷을 좋아하긴 했습니다. 와, 다르다. 이 This is Never That 반팔에 벨트도 아까 그 네모난 벨트 버려버리고 무신사에서 샀던 벨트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이어폰으로 이 주렁주렁. 와, 이 시내 가면 다 이랬어요. 다 이 주렁주렁 그랬었는데, 와, 이것도 추억이네 되게. 반항을 하고 싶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약간 이런, 이게 나일론 베스트인데 나일론 베스트 안에 이 챔피언 반팔 입고 이 CP컴퍼니 모자를 샀던 시기였는데, 더 심한 게 뭐냐면 그 바지가 이 페인팅 바지. 근데 이때는 약간 페인팅이 좀 유행했어요. 뭐 페인팅 독일군이나 뭐 여러 가지 해외 브랜드에서 하던 뭐 페인팅 디테일을 뭐 domestic 브랜드도 하고 보세 브랜드도 하고 했었는데, 이런 이거 보세 바지거든요. 아직도 이거 있어요. 아, 이거 지금 보여드려야겠다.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보세 브랜드인데, 근데 은근 그때는 감성이 나쁘지 않았어요. 이 페인팅 감성.
아이고. 근데 핏은 진짜 이쁘긴 한데 이거. 근데 이게 신발도 컨버스가 아니라 언더커버 브랜드랑 콜라보한 이 신발이거든요. 이거 지금 없긴 한데 이것도 약간 나름 이뻐요. 보세랑 이렇게 이름 있는 브랜드를 섞어 입는 걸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 나이키 맨투맨에 또 와이드 데님 팬츠. 근데 여기다 이게 뭐였지? 에어리프트였나? 하여튼 나이키 제품인데 이게 타비로 된 게 있어요. 타비 형태로 이렇게 진짜 꼭 이렇게 하나 들어간 걸 좋아하네 내가. 좋아했었네 내가. 이때도 머리 짧았을 텐데 여기 린넨 바지에다가 위에는 무슨 셔츠였지? 아마 보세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 크로스백도 보세. 모자는 MLB 모자 써줬고요. 그냥 무난하죠 이건. 지금도 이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그때 그 감성 룩. 이게 에이징 CCC의 아우터인데 이거 진짜 이뻐요. 지금 없긴 한데. 그리고 바지는 이 무신사 스탠다드의 리얼 와이드 팬츠입니다. 컨버스, 아까 컨버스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활용정점, 이 미니백이 진짜 유행을 했어가지고 남자들은 이 시절에 미니백을 엄청 메고 다녔거든요. 이게 진짜 유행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거금을 들여서 신발을 하나 사게 됩니다. 바로 마르지엘라 독일군인데 이거는 사고 친구 집에서 제가 리뷰를 했거든요. 저의 첫 영상인데 <laughs> 그리고 제 채널명이 허준혁준혁이었어요. 이거 편집도 친구가 해줬던 건데 귀여웠던 시절이죠. 지금도 귀엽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 구독자 말하는 거예요. 구독자. 그래서 이렇게도 매치해보고, 이건 아까보다 더 슬림한 슬랙스인데 거기다 이 독일군 신고 나일론 야상 제품 이렇게 매치를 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거 독일군을 발볼이 좀 있는 편인데 발볼이 좀 넓으면 이걸 좀 size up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뭐 뒤꿈치랑 발이 너무 아파서 싼 가격에 팔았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근데 이 독일군으로 만족하면 안 되죠. 이 페인팅 독일군까지 <laughs> 요거까지 샀습니다. 이 페인팅 독일군 여기까지 사고, 이거는 떡볶이 코트인데 이것도 보세 브랜드였어요. 그때도 진짜 보세에다가 이런 브랜드 있는 걸 하나 걸쳐주는 걸 좋아했었나 봐요. 그리고 대유행템을 하나 사게 됩니다. 바로 이 마르지엘라 top인데, 아마 제가 마르지엘라에 관심을 어떻게 가졌냐면 이 짱구대디님 유튜브를 보면은 지금은 아니지만 초창기에 마르지엘라에 대한 제품들을 많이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이 마르지엘라라는 브랜드를 보고 그래도 좀 오래 쓸 수 있는 신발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서 이 마르지엘라 신발을 좀 많이 찾아봤는데, 이거 지금 신으라면 신을 수 있는데 없어서 못 신을 것 같네요. 카오스랑 유니클로 콜라보한 반팔 입어주고, 밖에는 이거 보세 자켓 같아요. 보세 자켓에다 타비로 마무리. 그리고 그때 이때부터 약간 마르지엘라의 매력을 느끼고 이 니트 제품도 하나 샀습니다.
이거 니트인데 이게 마르지엘라 제품이에요. 저는 그때 새 상품으로 주고 살 여력이 없어서 번개장터 같은 중고 매물을 많이 보다가 이 니트를 발견했는데 아마 15만원에 구매했거든요. 뒤에 스티치도 있는 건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점점 하나씩 사죠. 마르지엘라 카메라백인데 이거는 한 4, 50 주고 샀어요. 아우터는 그 이동희님 가디건으로 유명한 이 니들스 제품의 checkerboard 가디건인가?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포인트가 주기 좋아서 저도 이거 자주 입었어요. 이렇게 슬랙스에다 매치해도 이쁘고 이렇게 마르지엘라에 빠진 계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몰이라는 쇼핑몰을 많이 애용하는 바람에 써네이 반팔도 사서 매치를 하고 이때부터 약간 해외 브랜드나 domestic 브랜드에 많이 눈을 떴던 것 같아요. 이것도 우영미 반팔인데 굉장히 예쁘죠? 이런 디테일이 있는 반팔을 제가 좋아했었나 봐요. 약간 이때부터는 굉장히 많이 입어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사카이 브랜드 아시죠? 사카이 브랜드의 반팔인데 이 매력적인 반팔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아까 언더커버 컨버스로 마무리 해줬고요. 아마 이때 제가 유튜브 첫 협찬을 받았어요. 지금은 오더 아카이브라는 브랜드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때는 오더플리즈였거든요. 그 브랜드 name이. 이 바지를 이렇게 받았다. 바지 이쁘지 않나요? 이것도 니들스 빠삐용 가디건 아시죠? 이 나비 달려있는 거. 그 가디건이고 바지는 무탠다드의 리얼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게 우포스 클로그인데 이것도 되게 편해서 자주 신었던 것 같아요. 이때 약간 슬랙스를 좀 많이 입긴 했네. 이건 슈퍼와이드 슬랙스, 무탠다드의 슈퍼와이드 슬랙스에다 유니클로랑 엔지니어드 가먼츠 콜라보했던 후리스 제품 입어줬고요. 이게 뭐였지? 아, 이거 호카 오네오네 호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솔로이스트 아우터에다 이것도 무탠다드 슬랙스거든요. 슈퍼와이드 슬랙스 매치해주고 신발은 컨버스. 그리고 이거 마르지엘라 가방인데 이거 뽀했었네. 이 스폰지가 지금 엄청 누렇거든요. 이 아우터도 진짜 예뻤는데 근데 이건 작아서 많이 입진 못했어요. 뭔가 이때는 그냥 다양한 브랜드들 계속 약간 유행했던 유명했던 아이템을 좀 많이 도전해봤던 것 같아요. 이것도 아워레가시 가디건인데 아워레가시의 모헤어 가디건 다들 아시죠? 이것도 엄청 유행했던 템이고 이것도 이거 메종 키친의 가디건, 그냥 유행했던 템은 다 샀어요. 그리고 인템포 무드 바지 입어주고 이 신발은 아마 로맨틱 무브 제품일 겁니다. 정말 다양하게 입었어요. 이것도 아크네 페리 제품에다 이거 안에 레이어드한 건 스투시랑 솔로이스트 콜라보했던 제품이죠. 오더플리즈에서 받았던 이 데미지 팬츠입니다. 이런 포스 제품도 구매해서 자주 신었고 이게 이세이미야케 제품인데 너무 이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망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팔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때 다 도전하면서 저의 스타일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뭐 이런 건 아니고 이런 건 좀 잘 어울리네 하면서 괜찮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때부터 조금 잡히기 시작하죠. 에드오프 바지에 로맨틱 무브 이 신발을 착용했고요. 저 이 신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로맨틱 무브 신발. 그리고 위에는 뭐 협찬받은 건데 인템포 무드의 이 부쿨 니트였나? 지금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때 유행했던 눕시 제품, 저의 효자템이죠. 왜냐면 저의 유튜브 조회수를 좀 늘리기도 하고 구독자도 좀 늘었던 그 리뷰 제품 중 하나라서 스투시 반팔에 여름에 이 비니 써주고, 바지는 이게 아마 인템포무드 바지일 건데 린넨 바지였던 걸로 기억하네요. 인템포무드도 제가 정말 좋아했어요. 나이프진이었나? 신발도 마찬가지로 로맨틱 무브 신발이고요. 위에서는 협찬이었는데 뭐였는지 까먹었다. 그리고 이때도 좀 머리가 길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인템포무드의 바지에다 이 나이키 꼼데가르송 옴므플러스 협업 제품인 이거는 꼼데포스라고 불리는 신발인데 이것도 한 40만원? 50만원 주고 사고 지금까지 잘 신고 있어요. 아마 이때부터 샀던 거는 잘 안 팔고 잘 신거나 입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꼼데포스 제품에다가 노운이라는 브랜드의 바지고요. 이 반팔은 스투시 솔로이스트 제품입니다. 이때는 약간 자신감이 생겼죠. 선글라스도 막 끼고, 그리고 뭐 바람막이에 뭐 레이어드도 흰 티 말고 좀 회색 티로 레이어드도 해보고, 이때부터는 저희 스타일대로 입었죠. 이 마르지엘라 자켓에 비니, 유니클로 비니 싹 써주고, 이것도 옛날에 유행했었는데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손이 많이 안 가더라고요. 착용감 진짜 좋았어요. 왜 비싼지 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바지는 앤더슨벨의 바지고, 아까 그 우포스 클로그에서 이 솔로이스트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 클로그 제품이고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옷들을 좋아했죠. 이렇게 라이더 자켓에 노운 바지에다 로맨틱 무브, 레이어드도 또 회색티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거는 예전에 산 거긴 한데 이것도 좀 자신감 있게 막 입고 다니고, 이 비니도 이제 평범한 것도 아닌 아마 예스아이씨 제품인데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비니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때 막 일하니까 막 돈도 막 생기고, 그래서 이 보테가의 데님 자켓인데 이거는 제 채널에서도 많이 다루긴 했죠. 그리고 바지는 우영미 바지, 그리고 신발은 이 꼼데포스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때부터는 머리카락도 막 손질을 하면서 사진도 이쁘게 찍고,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domestic 브랜드에 빠졌는데 바로 ETC입니다. 이때부터 이뻤죠. ETC를 제 채널에서도 많이 다루긴 하는데 확실히 저의 느낌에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렇게 니들스 트랙 자켓에 블레스 바지, 이거 입기가 너무 힘들어서 팔았어요. 그냥 너무 불편해서. 그리고 ETC 모자에다가 이렇게 꼼데 반팔, ETC 팬츠까지, 나이키 MVC 포스. 근데 그 이후로는 거의 다 ETC로만 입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바지도 이쁜데 이 해칭룸 바지거든요. 해칭룸 바지에다가 이렇게 라스벳 반팔. 근데 이거 짱대님이 선물해준 겁니다. 그리고 모자도 ETC에서 받은 이 camo cap. 이렇게 딱 입은 것도 이쁘지 않나요? 간단하게 입었는데 핏으로만 조금 스타일을 내는 그런 것도 제가 좋아했어요. 이것도 최근인데 이건 브라운야드의 패딩 바지고 눕시에다가 트루퍼에, 이때부터 그냥 겨울이니까 편하게 입어야죠. 이것도 유니클로 마르니 비니에다 눕시, 안에는 ETC 맨투맨이고요. 그리고 바지도 ETC 제품입니다. 뭐 최근 입은 것 중에서 이 룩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1011 갤러리 varsity에다 밑에는 ETC 바지, 그리고 아디다스 스페지알로 마무리했고요. 최근 것까지 다 본 것 같은데.
다 봤네. 이게 제일 최근 거네. 자, 그래서 느끼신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옷을 이렇게 입어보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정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도 입어보고 저렇게도 입어보고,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다 사는 거예요. 다 입어보고 사보고 저한테 맞는 그런 스타일을 찾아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